도대체 다크 심리학이 뭘까요? 인간의 내면에는 누구나 어두운 감정, 즉 불안과 두려움, 분노, 외로움, 죄책감, 수치심 등의 감정이 있죠. 다크 심리학은 바로 이 인간 내면의 어두운 부분을 탐구하여 타인의 감정을 조작하거나 설득하는 기술을 융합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다크 심리학은 심리학계에서 정식 개념으로 채택된 바는 없습니다. 다만 지난 2002년 심리학자 델로이 파울러스와 케빈 윌리엄스가 dark triad란 용어를 논문에 처음 사용하면서부터 학문적으로 정의되었죠. Dark triad는 인간 심리의 어두운 부분 중에 마키아벨리즘, 사이코패스, 나르시시즘의 세 가지 성향이 모인 집합인데 모두 자기중심적 사고를 추구하고 타인을 이용한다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다크 심리학 또한 어두운 감정을 잘 활용해 타인을 조종하고 갈등을 해결합니다. 얼핏 보면 정말 나쁜 심리학 같지만 우리가 일상에서 겪는 다양한 상황과 문제에 휘말리지 않고 극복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이는 단순히 상대방을 조종해 관계에서 우위를 점하려는 기술이 아니라 자기 내면을 살펴보고 타인의 심리를 이해함으로써 보다 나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이 연인이나 부모와의 관계의 바탕에는 사랑이 존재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니까 걱정하고 사랑하니까 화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죠. 그러면서 사랑이라는 명목에 서로 돕고 의지하는 관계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이 책에서는 이것은 위험한 생각이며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가장 확고한 통제력을 확보하는 방법은 상대방이 스스로 그 사람을 떠날 수 없어 라고 믿도록 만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상대방이 나에게 의존하도록 만드는 전략이죠. 이러한 전략은 고대부터 이어져 왔습니다. 기원전 1세기 이집트의 클레오파트라 여왕은 당대 최고의 권력가인 로마의 카이사르와 안토니우스를 휘어잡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클레오파트라는 어떻게 시대의 권력가들을 사로잡았을까요? 엄청난 미인이었던 그녀는 세련된 매너와 화술로 그들을 사로잡았는데 자신의 권력 기반을 지키기 위해 네가 나를 지켜줘야 한다라는 메시지를 끊임없이 암시했습니다. 게다가 클레오파트라는 이집트는 로마의 필수적이므로 만약 이집트가 로마의 보호에서 벗어나면 정치적 공백이 생길 것이라는 말로 그들의 불안을 조성하여 자신을 떠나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집트가 필요한 존재로 보이게 하는 동시에 로마 지도자가 이집트 없이는 동방을 완전히 장악할 수 없다는 위기감을 조성한 것이죠. 이에 넘어간 카이사르나 안토니우스는 스스로 자신을 이집트의 권력자이자 클레오파트라의 보호자로 착각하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상대가 나를 어떻게 의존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네 가지 전략이 있습니다. 첫째, 의존 대상을 정교하게 선택하는 것입니다.
내가 쥐고 있는 능력이나 자원, 정보가 상대방에게 꼭 필요한 것이어야 의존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둘째, 두려움이나 불안을 자극할 때 적정선을 유지해야 합니다. 지나친 공포나 불안은 오히려 상대를 도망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클레오파트라처럼 내가 없으면 곤란해질걸? 라는 암시를 은근히 깔아야 합니다. 셋째, 나에게 의존하는 사실을 직접적으로 들추지 않는 것입니다. 비록 상대방이 나에게 매달리고 있지만 겉으론 여전히 자존심을 유지할 수 있도록 배려해야 합니다. 넷째, 상대방에게 최소한의 호의와 지원을 제공해야 합니다. 상대방 스스로 이 사람과 함께라면 늘 안정감을 느낀다 라고 믿을 때 의존 관계가 형성되고 장기적으로 유지됩니다. 이때 지나친 도움보다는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자신이 필요한 순간에만 도움을 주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이 의존을 어떻게 조율하느냐에 따라 관계의 방향이 결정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타인에게 인정받기를 바랍니다. 심리학자 헨리 머레이는 인간의 모든 행동은 욕구에서 비롯된다 라고 말했습니다. 어린 시절에는 어떻게 해야 칭찬받을 수 있을까 하고 고민했고, 사회에 나와서는 온갖 경쟁 속에서 인정받고 싶다는 욕구로 스트레스를 받기도 합니다. 인정받고 싶은 건 지극히 인간적인 욕망이기에 상대방의 욕망과 약점을 파악하면 나를 인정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설계할 수 있으며 상대방의 욕망을 충족시켜 나를 좋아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상대의 욕망을 먼저 읽을 수 있어야 하죠. 어떻게 읽을 수 있을까요? 먼저 그가 가장 심혈을 기울이는 지점이나 절대 다른 이에게 빼앗기고 싶어 하지 않는 성과물을 찾아내야 합니다. 가령 오래된 친구들 사이에서도 자기 자랑이 아닌 척하면서 은연중에 나 요즘 잘 나간다는 말을 흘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대단한 것도 아니야 라며 겸손 떨지만 실제는 내가 말하지 않아도 날 알아줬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이 있죠. 핵심은 상대방이 자기 존재를 증명받고 싶어하는 무대가 어디인지를 알아내는 것입니다. 무조건 잘했네 라며 대놓고 치켜쓰기보다 상대방의 숨은 바람을 건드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전문적이거나 구체적인 부분을 언급하며 네가 원래 이런 영역에도 일가견이 있지 않았어? 라는 식으로 대화를 시작하면 그 상대방은 훨씬 더 나에게 마음을 열 확률이 높아집니다. 두 번째는 상대방이 원하는 무대를 찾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욕망에는 나름의 이유가 있으며 원하는 무대가 있죠. 예컨대 왕 앞에서 자기 공적을 과장하는 신하는 왕실이라는 무대를 원하고, 예술가는 갤러리나 무대 위에서 꽃피운 갈채를 갈망하죠. SNS 활동에 올인하는 사람은 좋아요나 공감을 원합니다. 즉, 원하는 무대만 파악해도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주도권을 쥐고 흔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거칠애보다 섬세한 공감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냥 잘했어 라고 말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죠. 상대방이 특별히 인정받고 싶은 포인트를 찾고 그 지점을 정교하게 찔러 칭찬해줘야 합니다. 네 번째는 관심과 무관심을 균형 있게 사용해야 합니다.
상대방에 대한 칭찬이나 관심이 과도하면 별다른 효과가 없어집니다. 때로는 무관심하게 대하되 꼭 필요한 순간에 관심을 주는 방식으로 대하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앞서 설명한 방법을 통해 상대방의 욕구가 어디서 어떻게 표출되는지를 알 수 있고, 만약 욕망을 바라보는 눈을 갖게 되면 타인과의 관계에서 손익을 조절할 수 있는 강력한 힘을 지닐 수 있으며, 스스로 자신을 들여다본다면 진정한 자유를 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인간을 움직이는 심리적 동력 중에 공포심만큼 강력하고 즉각적인 효과를 내는 것은 없습니다. 사실 공포는 인간의 생존과 직결되는 중요한 감정입니다. 인간이 문명을 이루기 전 야생 시대에는 동서양을 막론하고 역사 속 많은 권력자가 때론 공포심을 조장하며 자신의 권력을 유지했죠. 여기서 말한 공포는 단지 폭력이나 위협뿐만이 아닙니다. 권력자들의 공포 통치 이면에는 인간 본성에 대한 이해와 이를 이용한 기민한 전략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전략은 현대사회에서도 여전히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죠. 일상에서도 공포를 통해 상대방을 조종할 수 있습니다. 어느 회사의 실제 사례를 한번 살펴보죠. 중소기업 영업부 K부장은 부하 직원들을 관리할 때 일자리 불안을 무기 삼았습니다. 그는 자주 실적이 떨어지면 정리해고 대상이 될지 몰라 라는 말을 던졌습니다. 심지어 인사팀과 친분을 암시하며 슬슬 누굴 내보낼지 고민이더라 라고 흘렸다. 이에 부하 직원들은 자신이 잘릴 수도 있다라는 두려움에 빠져 서로 눈치를 보며 경쟁적으로 일했습니다. K 부장은 겉으로는 부드럽게 대해주었지만 누군가의 작은 실수에도 이런 식이면 곤란하다라고 말하며 불안감을 부추겼고 부하 직원들은 벌벌 떨며 사과하기에 급급했습니다. K 부장은 공포가 최고의 동기부여임을 확신했고 공포심 조성으로 성과는 꽤 올랐지만 부하 직원들은 만성 스트레스에 시달렸으며 과로하던 몇몇은 병가를 냈고 신입들은 얼마 못 버티고 퇴사했습니다. 결국 인사팀 조사가 시작되었고 K 부장이 근거 없는 해고 공포를 조성한 정황이 드러나게 되어 그를 징계하고 직원들에게 K 부장의 말은 사실 무근이라며 안심시켰지만 직원들의 트라우마는 오래 지속되었습니다. 이 사례는 조직 내 권한자가 상대의 두려움을 의식적으로 유발하면 사람들이 합리적 판단력을 잃고 복종하게 됨을 보여줍니다. 일상 속 작은 권력도 공포를 조장하면 인간적 신뢰와 협력이 깨지며 각자의 삶을 최우선으로 삼게 됩니다. 하지만 공포를 남용하는 전략은 되돌아올 반작용도 강력함으로 조심해야 합니다. 공포 조장으로 한순간에 상대방을 통제할 수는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대립이나 반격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짧고 임팩트 있게 사용한 뒤 곧장 다른 감정을 채워주어 부정적 감정을 희석하는 편이 낫습니다. 사람은 일, 인간관계 등 모든 것에서 자신의 행동은 잘못되지 않았으며 스스로 도덕적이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의 잘못은 법적 기준이 아닌 개인의 양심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기에 옳고 그름을 따지는 기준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소한 일에도 나는 옳은 일을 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심리를 역이용하면 상대방을 압박하고 조종하는 강력한 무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바로 상대방의 마음에 죄책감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사람은 한번 죄책감에 사로잡히면 감정 조절이 어려워지고 벗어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만약 당신이 상대방에게 어떤 잘못을 저질렀다라고 암시하면 그 상대방은 자신을 옹호하는 본능과 동시에 내가 정말 잘못했나? 나는 그런 사람인가? 라는 상충된 심리가 일어납니다. 이 두 가지 심리를 활용해서 관계의 주도권을 가질 수 있으며 이러한 기술은 직접적인 폭력 행사나 위협하는 것보다 더 깊숙이 상대방의 마음을 깊게 파고들게 됩니다. 이는 거창한 기술이 아닙니다. 상대방을 죄책감에 빠뜨릴 수 있는 작은 말 한마디나 동정심을 유발하는 짧은 상황 묘사만으로도 충분하죠. 예컨대 누군가에게 네가 그렇게 나오면 모두가 피해보지 않겠어 라고 말하거나 솔직히 좀 실망이야. 나는 네가 더 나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같은 말을 곁들이면 상대방은 마음 한편에 나는 무책임한 사람인가? 라는 의심을 품게 됩니다. 만약 상대방이 한번 죄책감에 빠지면 이제 그 사람은 죄책감을 해소하기 위해 더 많은 양보를 하거나 당신의 제안을 쉽게 거절하지 못하게 됩니다. 게다가 거봐, 난 네가 이 문제에 책임감을 느끼리라 믿었어 라고 말하면 상대방은 자신의 도덕성을 지키기 위해 복종에 가까운 태도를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 이 방법은 장기적으로 양날의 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상대가 언젠가 내가 이용당했다 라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강한 반발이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후폭풍이 들이닥칠 수 있음을 감수해야 합니다. 만약 누군가가 조건 없이 당신을 돕고 있나요? 그렇다면 당신에게 바라는 게 있어서 도와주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빚졌다는 마음이 들면 되갚고 싶어하는 심리가 있습니다. 이를 역으로 활용한 심리 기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위기의 순간에 도와주는 것입니다. 사람은 꾸준한 도움보다 딱 한 번 절박할 때의 도움에 더 큰 감사를 느낍니다. 그 도움은 크지 않아도 기억은 깊게 남습니다. 이후 상대방은 심리적으로 빚졌다고 느끼게 됩니다. 두 번째는 소박한 약속을 실현해 신뢰의 포지션 만들기입니다. 작은 약속을 반복적으로 지켜주면 상대방은 믿어도 되는 사람이라는 환상을 만듭니다. 그 순간부터 상대방은 도덕적 계약서를 쓰지 않아도 충성을 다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도움을 준다는 착각에 빠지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도와주는 게 아닌 상대방 스스로 부탁한 것으로 착각하게끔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건 제가 먼저 도와드릴 순 없고요. 필요하시면 말씀 주세요.
저는 도와드릴 입장은 아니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렇게 거절과 허용 사이에 회색 지대를 만들어서 상대방이 먼저 다가오게 유도했다면 상대방은 내가 부탁했고 저 사람은 도와줬다 라는 인식을 강하게 내면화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관계의 주도권은 항상 당신이 잡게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크 심리학은 이러한 내용 이외에도 판단력을 흐리게 만드는 방법, 심리를 조작하는 5가지 기술, 힘을 집중하고 관리하는 법 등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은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